혹시 성형이나 시술 경험 있으시다면 받고 나서 불편하셨던 점이라든지 겪으셨던 부작용 있으셨다면 경험담 나눠주실 수 있으세요?
입꼬리 수술을 했었는데 흉터가 굉장히 심하더라고요.
어.
한 뭐 육 개월만 지나면 그냥 흉터가 없어진다 했는데 계속 지금 한 삼 년째인데 이게 아직도 남아있어요.
네.
그래서 되게 스트레스예요.
어.
사람들이 아토피가 심하냐 아니면은 입술이 텄냐 막 이러더라고요.
네. 내원 다시 해보셨을 텐데 흉터가 오래 가니까 치료는 따로 받아보셨을까요?
받아봤는데 그게 너무 아파서 더 이상 못 하겠더라고요.
음.
아, 그냥 수술을 괜히 했다 이 생각을 했어요.
레이저 치료 받으신 거예요? 흉터?
네, 너무 아프더라고요.
다른 뭐 추가적인 진료나 상담을 받아보신 건 없으실까요? 왜냐면 흉터 때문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니까.
뭐 얘기를 하긴 했었는데 그냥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없어질 거라고 얘기를 해도 어차피 소용이 없더라고요.
네.
그 흉터 치료만 해라, 그냥 주사만 맞고 레이저만 받으라 해서 그냥 거기서 그냥 끝난 것 같아요.
아, 네.
근데 너무 아프니까.
아, 네네. 말씀하시기 전까지는 전혀 몰랐거든요.
보이더라고요, 주변 사람들한테는.
몰랐어요. 저는 몰랐어요. 너무 예쁘세요, 이미.
아, 진짜요?
알겠습니다. 소중한 부작용 경험담 알려주시고 나눠주셔서 감사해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